안녕하세요. 대한이네 생선가게입니다. 사월 십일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목포수협 선어 위판장에 다녀왔고요. 물건이 소량 나와가지고 갑오징어, 그리고 수조기, 그리고 딱돔, 잡어돔 소량 준비했습니다. 소개해드리고 장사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금요일인데 어, 내일 백 퍼센트 택배 받으십니다. 토요일에 받으시니까요. 걱정 마시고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갑오징어 한 상자에 팔 점 오 킬로그램 신량이고 열다섯 마리씩 들었습니다. 선도가 아주 좋고 열다섯 마리 크기가 일정하게 들었습니다. 세 상자 제가 준비했는데요. 열다섯 마리 한 상자로 받으실 때 이십삼만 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마리 십이만 원 보내드리겠고, 마리당 육백 그램 내외입니다.
한 마리에 육백, 한 마리에 육백 그램 나가는 거예요.
생채 육백 그램, 오백 그램에서 육백 그램 정도.
육백오십 그램.
제가 무료 손질로 해가지고 한 상자 구매하셨을 때 이십삼만 원, 일곱 마리씩 십이만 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조기도 오늘, 어, 소량 나와가지고 저희가 저렴하게 구매했는데요. 어, 이십 밀리미터 사이즈입니다. 오늘 구만 구천 원 가격이 조금 떨어졌습니다. 서둘러서 두 상자 있으니까요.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삼십팔 센티미터 정도, 위씨알 삼십팔 센티미터, 아래씨알은 조금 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삼십팔 센티미터. 삼십 한 상자네.
네. 어, 스무 마리 구만 구천 원, 열 마리 오만 구천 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밀리미터 한 상자 저희가 준비했고요. 오늘 사이즈가 삼십삼, 삼십삼 센티미터 정도, 삼십이에서 삼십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삼십이 센티미터.
구만 구천 원, 열다섯 마리 오만 구천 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질 갑오징어, 손질이 조금 번거로우신 분들 저희가 이렇게, 어, 급냉해놨는데요. 갑오징어 같은 경우에도 받으시면 바로 급냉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은 이게 색깔이, 어, 보라빛으로 바뀌기 때문에 선도 유지를 위해서 바로 급냉하시는 게 좋고요.
두 마리 육백칠십 그램.
제가 두, 두 마리 육백칠십 그램 정도 된다고 합니다. 손질 후에 무게입니다. 한 팩에 두 마리씩 들었고요. 저희가 이만 원 택배비 별도로 보내드리고, 다섯 팩 하셨을 때 저희가 십만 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포 먹갈치입니다. 큰 사이즈. 지금 갈치가 점점 양이 줄고 있습니다. 가격도 비싸지고 있고요. 제가 저렴할 때 일 점 오 킬로그램 신량 손질해가지고 마리당 일 킬로그램, 손질 후 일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 거 저희가 오만 원 택배비 별도로 보내드립니다. 다른 물건 시키실 때, 어, 같이 껴서 보내시면 택배비 부담 없으시고 좋으실 것 같습니다. 뭐, 어, 저희도 이제 간간히 해동해가지고, 어, 뭐 갈치 같은 거를 구워 먹는데, 시장과 다르게 저희는 이제 목적을 가지고 저장하기 때문에 한번 냉동을 들어가면은, 어, 소비자한테 전달됐을 때 해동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과 다르게, 어, 녹였다가 얼렸다 녹였다가 얼렸다 하지 않기 때문에 선도가 좋아가지고 반응들이 좋습니다. 어, 냉동도, 어, 생물보다 조금 덜하지만, 어, 생물의 맛을 거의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딱돔 얼음돔 준비했습니다. 발아로 한 상자 준비했는데요. 딱돔 사이즈가 좀 작긴 한데 화면에 조금 커 보이긴 합니다. 여러 마리 들었습니다. 하나, 둘, 열댓 마리 들었고 사이즈는 좀 작습니다.
바라로 산.
네, 발아로 구매했고 얼음돔도 한 열 마리 정도 들었네요. 열 마리 정도 들었는데 저희가 실량이 팔 킬로그램입니다. 제가 오만 팔천 원 오늘 조금 저렴하게 구매했는데, 어, 오만 팔천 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건조 민어입니다. 잘 건조됐고요. 저희가 네 마리 오늘 칠만 오천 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가 어느 정도 되죠? 사이즈 자, 자 지금 가, 가지고 계시죠? 네. 마리당, 어, 사십, 오십 센티미터 조금 못되게 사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저희가 네 마리씩 해가지고 칠만 오천 원 두 세트 오늘 준비되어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저희가 오후에, 어, 냉동고에 넣었다가, 어, 포장 잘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생물 중하새우 준비했습니다. 오늘도 선도가 좋아가지고 제가 한 다섯 상자 정도 욕심내가지고, 어, 준비했는데요. 현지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도 소분하고 있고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십사 킬로그램 실량 십삼만 원이고요. 십 킬로그램 구만 오천 원. 또 양이 많다 하신 분들 오 킬로그램 오만 오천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새우장으로 드셔도 좋고, 어, 이쪽에서는 이제 새우를 무쳐서 드십니다. 무쳐서 먹었을 때 액젓이랑 조금 넣고, 어, 무쳐서 먹으면 아주 맛이 좋습니다. 육수용으로도 사용하고요. 말리셔가지고 가정에서 말리셔가지고 육수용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국내산 암컷홍어 준비했습니다. 어, 실량 일 킬로그램, 일 점 이 킬로그램 각각 준비했고요. 일 킬로그램짜리는 일 층으로 담아졌고 저희가 택배 포함해서 칠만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일 점 이 킬로그램짜리는 이 층으로 들었고요. 팔만 팔천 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일 점 팔에서 일 점 구 킬로그램 많이 담아질 때는 이 킬로그램씩 담아지는데요. 십이만 팔천 원씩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선물용은 십이만 팔천 원짜리가 제일 잘 나가고 가정에서 드셨을 때는, 어, 일 킬로그램짜리나 일 점 이 킬로그램짜리가 잘 나가는 것 같습니다. 어, 국내산 암컷 냉장 홍어, 홍어만 판매하다 보니까 찰지고 맛이 좋아가지고 인기가 좋습니다. 선물용으로도 좋고 제가 구매하셨을 때, 어, 홍어회랑 홍어 탕거리 서비스로 나갑니다. 어, 포장 이렇게 예쁘게 해가지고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초장도 네 개, 실장님 회초장으로 해가지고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노르웨이 강고등어 준비했습니다. 열 마리 그리고 여덟 마리 사이즈 있고요. 우선 열 마리 사이즈입니다. 열 마리 저희가 삼만 오천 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립니다. 노르웨이 강고등어 기름진 맛이 좋아가지고 인기가 아주 좋습니다. 사이즈가 몇 센치 정도? 삼십오 센티미터 내외일 것 같습니다. 네, 삼십오 센티미터 내외고요.
여덟 마리 사이즈입니다. 좀 큰 거 찾으시는 분들 여덟 마리씩 보내드리고요. 삼만 오천 원 가격 동일합니다. 삼십팔 센티미터 내외입니다. 여덟 마리씩 해가지고 삼만 오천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준비됐습니다. 갑오징어 그리고 수조기. 다음 주 월요일 되면 이제 안강망 배들이 좀 들어올 것 같습니다. 어, 올해 배들이 어업을 나가가지고 많이들 못 잡아옵니다. 어, 경기도 힘들고 또 물건도 많이 나와야 가격이 조금 저렴할 텐데 많이 안 나와가지고 소비자들도 그렇고 생산자들도 그렇고 많이 힘든 상황인 것 같습니다. 어, 오늘도 장사 준비 열심히 해볼 텐데요. 주말 잘 보내시고 오늘도 주문 많은 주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